오늘 10월 3일 개천절이고요. 금북정맥 각흘고개에서 차동까지 걸어보려고 이곳 각흘고개 내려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반 정도 됐고요. 오늘 키로수는 한 17km 정도 돼요. 어제는 7.5km 정도 됐었는데 오늘 어제보다 훨씬 멀어요. 근데 아침에 안개가 자욱하게 꼈어요. 여기 보면 금북정맥 봉수산 정상이 4km라고 돼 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간밤에 멧돼지들이 왔었나 봐요. 파헤쳐놨어요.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빡시게 올라가고 있어요. 저 아래 사슴 농장이 있는데 사슴 오는 소리가 쇠 긁히는 소리 같아요. 삑삑거리고. 500m 올라왔습니다. 봉수산 정상이 3.5km. 예, 이따가 저 봉우리로 넘어가야 돼요. 봉수산 정상 2.7km, 각흘고개에서 1.3km 왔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좀 힘들고, 올라오면은 대체적으로 좀 편한 길이에요. 저쪽 방향이 아산 쪽이 아산. 네, 여기 어디 돌배나무가 있는 거예요. 돌. 그렇죠. 이게 산에서 나는 돌배예요. 약간 신맛이 약간 있고 배맛하고 비슷해요.
봉수산 정상이 300m. 아, 여기는 260m라는 거예요. 길상사가 960m. 각흘고개에서 왔고요. 이리 올라가면 되네요. 몸이 풀린 상태라서 이렇게 힘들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 그리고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선선하니 좋아요. 물론 땀은 나는데 바람이 식혀줘가지고 산행하기 아주 좋은 날씨예요. 예, 봉수산이 100m. 우와, 이게 뻥 뚫렸네. 뻥 뚫렸어. 예, 봉수산에서 1.9km 왔습니다. 천방산 1.7km. 천방산이 1km 남았고요. 봉수산에서 2.8km 왔어요. 아, 여기 오토바이들이 다니나 봐요. 여기 막아놨어요. 천방산 한 500m 남았고요. 나무 계단이 끝이 안 보여요. 저 위에까지. 예, 일로 올라왔습니다. 와, 힘들다. 천방산이 100m, 봉수산에서 3.6km 왔습니다. 와, 여기가 천방산인 것 같아요. 아, 맞네요. 천방산. 어휴, 깜짝 놀랐네. 뱀이에요, 뱀. 진짜.
독사. 새끼, 새끼. 천방산에서 2km, 극정봉이 1.9km, 머그내미가 1.2km, 소거리가 1.2km, 천방산 2.5km, 극정봉 2km. 일로 올라가면 극정봉인데 이제부터 오르막이니까 쉬었다 가라고 벤치 해놓은 것 같아요. 여기가 극정봉인 것 같아요. 천방산. 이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청량산 여기 3-10 봉우리 밑에 와, 이런 동굴이 있어요. 동굴. 이거 왜 이렇게 있는 거야, 동굴이. 3-12. 아, 힘들다. 아, 여기 그나마 천방산 3-15, 천방산 3-18. 아, 일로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나 봐요. 네, 천방산 3-19, 3-20. 와, 여기는 어떻게 양파 까듯이 까도 까도 또 나오네. 넘어도 또 나오고 넘어도 또 나오고. 와, 힘들다.
천방산 3-21. 아이고 힘들어. 3-22. 아, 야, 와 힘들어. 마지막 봉이래요. 마지막 봉. 3-23. 아, 오. 삼각점 있어요. 와, 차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긴 해요. 근데도 저 앞에 무슨 봉우리 같은 데가 또 있어요. 저 밑에가, 와, 오늘, 와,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오래간만에 산행을 했는데 17km라 그래서 왔는데, 아, 지쳐서 못 다니겠어요. 어쨌든 무사히 왔고요. 여기 좀 가파라 가지고 오늘 오다가 극정봉 전에 오늘 아침에 쓰고 온 모자 보다 떨겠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 가지고 찾으러 가지 않고 그냥 왔습니다. 아침 8시 반에 각흘고개 출발해 가지고 봉수산, 천방봉, 극정봉, 절대봉 넘어 이곳 차량고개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쪽에는 공주시 유구, 이쪽에는 예산군 신양면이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 키로수는 17km 정도 되고요. 지금 4시 반이거든요. 8시간 걸렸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300m 남으셨다. 빨리 오셨어.
<laughs> 진짜 300m잖아요.